유월 이십사일 월요일 덴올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한국보건의료인 국가시험원이 공모하고 치협 치과의사 국가시험연구소가 주관한 치과의사 국가시험 실기시험 평가 목표에 관한 개정 연구가 마무리됐습니다. 현재 평가 목표 중 구강악안면 뇌신경 기능검사, 측두하악장애 촉진검사, 구내 방사선 사진 촬영, 유치열 및 혼합치열 공간관리 등 네 가지는 삭제 및 보완하고 응급구조술, 단순 고정성 가공의치의 설계와 시술, 단순 국소의치의 설계와 시술 등 세 가지는 추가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치협은 지난 십팔일 이공이사 회계연도 제이 회 정기이사회를 열고 치과의료감정원 설립 추진위원회 구성을 의결했습니다. 이날 이강훈 위원회 부회장은 치과 의료 분쟁 시 편향된 의견서가 도출되기도 한다며 신뢰성을 바탕으로 공정한 판결을 유도하기 위해서는 독자적인 치과의료감정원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의료계의 집단 휴진이 현실화된 가운데 치과계 역시 이번 사태로 인한 유탄을 맞고 있습니다. 특히 규모가 큰 대형 병원에 속해 있는 치과 의사들의 경우 의과 전공의들의 대규모 이탈 사태 이후 환자 진료와 관련된 다양한 제한 사항들이 누적되면서 사태 장기화 여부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한치의학회가 팔월 삼십일일 제일 회 회원 분과학회 협의회 및 학술 세미나를 개최합니다. 해당 행사는 삼십팔 개 분과학회와의 정보 교류 및 소통을 목적으로 개최되며 보수교육, 분과학회 협의회 회의, 기타 임상강연, 기자재 전시 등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경기도치과의사회가 지난 십칠일 GAMEX 이공이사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이날 간담회에서 양동효 조직위원장은 이번 GAMEX가 차별화되는 점은 매 토요일마다 개최되던 개막제를 금요일로 바꿨다는 점이라며 또한 많은 업체들의 참여를 위해 전시회를 이 층까지 확장했으며 전공의 및 군의관, 공보의 등의 등록 비용을 인하해 부담을 낮췄다고 강조했습니다. 대한여성치과의사회가 미 팔 군 제육일팔 치과중대 사령관 이취임식에 참석했습니다. 이날 취임식에서 대여치는 지난 이 년간의 임기를 무사히 마친 에저엘 어틀리 사령관에게 재임 중 보여준 치의학과 여성 리더십에 관한 헌신을 치하하며 감사패를 수여했습니다. 오스템 임플란트가 가이스트리히와 협업 후 처음으로 마곡 중앙연구소에서 세미나를 진행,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특히 숙련도 높은 연자들이 참석해 세 가지 강연도 펼쳐 호평을 받았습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치은염 및 치주질환으로 외래 진료를 받은 환자는 약 천팔백팔십만 명에 달하며 역대 최대 수치로 감기를 제치고 외래 다빈도 상병 통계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이 종합민원실 디지털 창구 시스템 확대 구축 사업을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확대를 통해 내방 민원 업무를 전자서식으로 처리할 수 있는 디지털 창구 시스템 확대 구축과 인공지능 기반 광학식 문자 판독 시스템 도입으로 국민 편의성을 높이고 직원의 업무 효율도 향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일산 사과나무 치과병원이 서영대학교 치위생과와 함께한 전공 심화 과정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이번 과정에서는 양질의 치과위생사 양성을 목표로 산학협력을 통해 치위생학과 학생들에게 직무 현장에서 활용도가 높은 커리큘럼을 제공했습니다. 칠월 십일일부터 십삼일까지 사흘간 개최될 이천이십사 년 국제치위생 심포지엄이 한 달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이번 행사는 일본에 이어 아시아 대륙에서는 두 번째로 개최되며 세계 치과위생사 연맹 소속 삼십이 개국 치과위생사들이 함께하는 글로벌 축제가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한국치위생감염관리학회 주관으로 연세대학교 치위생학과에서 치과진료실 감염관리 교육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이 교육 프로그램은 졸업 후 임상에 나가기 전에 치과 감염관리 과정을 미리 학습하고 졸업 전 치과 감염관리사 이 급 자격증을 취득해 취업 역량을 강화하는 목적으로 기획됐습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떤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 카카오톡 채널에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곰탕은 팔천 원.
특곰탕은 만 원?
특곰탕은 뭐가 다른겨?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하면 좋은겨?
아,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오스템 임플란트.